오늘은 에스피디를 교체하였습니다. 불량이 발생한 지 몇 달 만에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내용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작업 전에 납품업체와 통화를 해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또 작업 시 작업 전 연결 상태를 확인하고 원래대로 연결하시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에스피디는 뇌서지와 개폐서지로부터 각종 기기들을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피뢰기, 서지 흡수기와 마찬가지로 사용 전압, 적용 장소 등의 차이점이 있지만 원리나 목적은 비슷합니다. 평상시에는 작동을 하지 않고 계통에 서지가 들어오면 임피던스가 낮은 통로 에스피디를 통해 대지로 흘러보내 기기들을 보호합니다. 전압이 낮을 때 저항이 커지고 전압이 높아지게 되면 저항이 작아지는 원리를 이용하여 계통에 들어온 서지를 부하에 흐르지 않고 대지로 흐르게 합니다. 기기들이 계통과 연결이 되면 에스피디는 계통의 병렬로 연결되어 기기나 계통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설치 방법은 전원을 내리고 전원선을 엘원, 엘투, 엘쓰리, N선에 결선하고 피단자의 접지선을 오십 센티미터 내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빠른 방류를 위해서 접지단자와의 거리를 최단 거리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 교체한 제품 명판에는 유씨 사백이십 볼트, 아이엔 팔십 카, 팔에서 이십 microsec, 아이맥스 백이십 카 유피, 삼 점 육 케이브이라고 에스피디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말들의 의미를 이해를 하고 싶으나 내용이 생각보다 어렵네요. 제조사와 설치 규정들 정확하게 명시된 부분들을 못 찾아서 그런지 명판의 내용이 너무 어렵습니다. 유씨는 최대 연속 사용 전압을 말하는데 연속적으로 에스피디의 전압을 인가할 때 에스피디가 동작을 하지 않아야 하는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당 명판에는 사백이십 볼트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사백이십 볼트 이하에서는 에스피디가 작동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현장의 경우 전압이 조금 높은 편에 해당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이엔은 공칭 방전 전류이며 에스피디에 반복적으로 통전할 수 있는 전류입니다. 공칭 방전 전류는 에스피디에 흐르는 전류 파형이 팔에서 이십 microsec로 보호 등급, 클래스 이 등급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클래스 이 등급의 경우 직경 내에서 벗어나 좀 더 안쪽에 있는 시설물들의 기기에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이십 카를 많이 사용하는데 해당 발전소처럼 팔십 카를 사용했다는 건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좀 더 큰 용량으로 제조사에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제적인 부분들을 고려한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맥스는 최대 방전 전류 값을 말하며 에스피디에 통전할 수 있는 최대 전류입니다. 보호등급 클래스 이 등급 제품들의 경우 사십 카에서 백육십 카 제품을 사용합니다. 공칭 방전 전류의 두 배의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유피는 전압 보호 레벨을 말하며 에스피디에 발생하는 제한 전압의 최대값을 말합니다. 해당 명판에 삼 점 육 케이브이라고 명시되어져 있습니다. 서지가 들어오면 삼 점 육 케이브이 이하로 제한해서 흘러보내겠다는 의미입니다. 통상적으로 이 점 오 케이브이를 많이 사용합니다. 최대 연속 사용 전압이 올라가니 전압 보호 레벨 전압 또한 올라가게 됩니다. 들어오는 서지에 둔감하다는 건 경제적인 요소들이 많은 작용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스피디의 내용들을 보다 보니 어떤 부분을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정신을 놔버렸습니다. 다만 현장에 내가 설치한 물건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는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내가 보려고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대부분의 발전소들이 보호 등급, 클래스 이 등급, 클래스 삼 등급 제품들을 사용할 것이라 예상합니다. 서지의 크기를 생각하면 오싹해서 내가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건지 의심스럽습니다. 교체 작업은 할 수 있으나 그 내용들이 어떤 의미를 얘기하는지 이해하기란 너무 어렵네요. 개인적인 생각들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참고용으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끝.